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진천 산골맛집 김선생인데요. 와, 드디어 마늘쫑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이번 올해는 전부 다 아주 그냥 야들야들하면서 연한 것들이에요. 아주 억센 부분 한 개도 없고 버릴 부분이 하나도 없어요. 자, 수롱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밭에서는 열심히 뽑고 있죠?
예, 예,
많은 분들이 뽑고 있고 우리가 공동구매로 해서 이거 다 한꺼번에 하는 거라 여러분, 자, 마늘쫑이 요렇게 됐어요. 지금 올해는 작년하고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좋은 거예요.
예, 예. 올해는 진짜, 아니, 계절적으로 원래 너무 일찍 뽑다가 보니까 이 좀, 그거, 연한 부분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길이가 짧아요.
네. 네.
작년보다.
그래도 맛은 기가 막히죠?
작년에는, 마지막에 뽑았거든, 작년에는.
예, 예.
그랬기 때문에 올해는 좀 일찍 뽑는 바람에 그 대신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런데 작년에 한 것처럼 좀 늦게 제일 마지막에 뽑는 걸 원하시면은 그걸 미리 말씀해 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그렇지.
보내기 전에, 지금 이 영상 올라가기 전에.
그러면 좀 늦게라도,
그리고 요렇게 요거는 짧은 거 골라놓은 거죠.
예,
요런 건 굉장히 짧은 거 골라놓은 걸로 요걸로 요리를 여러 가지로 보여드리려고 그러는 거야.
예, 예. 예, 따다가 이렇게 끊어지는 부분, 또 덜 올라온 부분, 아직 짧게 올라오는데 뽑으면서 한꺼번에 뽑아줘야 되니까 이렇게 짧은 것도 있거든요.
네. 그쵸. 네. 예. 네.
그러니까 요거는 고구마 줄거리 졸이듯이 생선 조림에 할 겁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네. 자, 그러면 요렇게 된 거, 이거 크게 보이지만 크지 않아요, 여러분.
예, 길이가 손으로 이렇게, 예, 예, 여기 빼고 나면은, 예, 손이 더러워가지고 <laughs> 마늘 뽑다가 보니까,
짧아요. 네. 한 뼘 정도도 채 안 되는 것도 많아요. 네. 아, 괜찮아요. 지금 뽑고 와서 그러니까. 네. 한 뼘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예,
그거보다 큰 것도 있지만 크고 작은 게 조금씩 있으니까 그거는 감안하시고요. 이런 것들은 이제 자른 거예요. 지금 이제 채가 자른 거.
물 좀 가져와요. 물. 물 빨리.
자, 이거 지금 여러분 몇 가지 요리로 계속 보여줘 볼게요. 저희가 뽑을 수 있는 데까지 작년에 너무 못 보내서 돈을 돌려 보내줬잖아요.
예.
근데 올해는 뽑을 수 있는 데까지 뽑아서 여러분에게 다 보여드리고, 이거 아마 드신 분들은 이 보드라운 거 드시면 보드랍다 그러더라고요. 보드라운 거, 연한 거 드신 분들은 또 신청 들어올 확률이 너무 커요, 지금.
예, 연한 거, 연한.
네. 자, 요거 한번 뭐를 준비해 볼까요?
그러니까 이거 이제 이거 포항에서 많이 나는 이 성대인데, 예, 성대 이 생선을 가지고 이제 요거를 고등어 대신에 고등어도 조리면 되는데 이 요거 이제 꼭다리, 예, 꼬다리 요거 하고 또 짧은 부분 요런 거, 예, 같이 넣어가지고 한번 졸여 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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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윗부분. 네. 같이. 네, 네. 예. 와. 보기만 해도 진짜 죽인다, 막.
듬뿍 넣어가지고 고구마 줄거리 졸이듯이, 예, 예, 예.
와, 듬뿍 넣. 예, 고구마 줄기나 무나, 네, 요런 거 파 같은 거 넣은 것처럼. 자, 요렇게 해서, 네.
아이고, 손, 제 손, 뭐,
깨끗이 씻었으니까 괜찮습니다.
장갑을 안 끼고 하는 습관이 들어가지고 장갑을 끼면 어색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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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렇게 하고 양념을 하는데 양념장을 만들어 볼까요, 한번?
예, 양념장은 이거는 마늘이기 때문에 마늘.
자, 양념장 뭐뭐가 들어가나요? 뭐가 있나요? 아니, 뭐뭐가 있는지 먼저 알려주시죠.
네네. 요거는 조청이고요.
조청.
요건 고춧가루, 고추장, 간장 뭐 계속 이것밖에 없는데 이거는 마늘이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렇죠.
예, 마늘쫑이니까.
마늘쫑이기 때문에 이렇게 먹으면 마늘을 많이 먹는 거랑 똑같을 것 같아요.
그렇지. 마늘을 많이 먹어야 진짜 좋다.
와, 이게 보신이다, 진짜. 고춧가루, 고추장, 그 다음에 간장.
예. 간장.
자, 이렇게 섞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물도 좀 넣고.
아, 그런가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좀 푹 졸여야 더 쫄깃쫄깃하거든요.
그렇죠.
어중간하게 졸이는 것보다는.
맞아요. 자, 이렇게 하고.
별거 없습니다.
근데 일단 고추장하고 고춧가루, 간장만 넣고 먼저.
예. 그렇지. 이거는 뭐 다른 거 뭐, 예.
그렇죠. 이게 마늘이 양념이니까, 마늘쫑이.
그렇지. 안 풀어지가지고.
안 풀어졌나요? 지금 저희가 지금 저쪽에서는 지금 작업이 지금 한참 이루어졌고, 이 미모의 두 분이 지금 열심히 작업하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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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나 놓으면 됩니다.
이렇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렇게 뿌리까요? 네. 예, 뿌려서. 특별한 양념이 필요 없다는 거죠.
예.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래가지고 푹 졸이면은
예. 그 다음에,
요렇게 앉혀놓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언제 들어가나요?
물엿은 지금 내가 안 넣었는데, 요새는 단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고추장이 들어가서 나중에 조금 간을 보고 그 할까 싶어가지고 지금 갖다 놓기는 갖다 놨는데 거의 안 써도 되지 싶어요.
예. 안 써도 되나요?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또 뭐를 준비할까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물을
자, 요렇게 해서 졸이고 있는 동안에, 자, 물 얹어 놓고, 요거는 지금 뭔지 궁금해요.
얹어 놓고 여기다가 이거는 이걸 채를 치는데 채칼로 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가 채칼이 없어 가지고 대충 막 칼로 썰었어요.
요거 조금 돌려놓아서 요렇게. 네, 채칼로. 예. 예. 아, 어떡해요?
이렇게 칼로 가지고 이렇게 작은 그거 과도 가지고 이렇게 하면 잘 돼요.
아.
과도 가지고.
아, 과도 가지고, 아, 꼭 마늘, 저기, 파를 갖다가 채친 거하고 또 파채처럼?
예, 예. 과도로 하면 잘 되는데 파 채치듯이.
아, 대박.
예, 그러니까 채치는 거 채칼로 가지고 파채 하는 거 그거로 이렇게 하면 돼요.
아, 네.
이렇게 하고 요거는 이제 물 끓을 동안 놔두고 요거는 지금 광어회거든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네, 요렇게 해서. 네네네네. 예.
해 가지고 물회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아, 물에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예, 물회를 돼지비로
네.
괜찮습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5kg입니다. 참 여러분, 요게 5kg예요. 이게 지금 가늠이 될려는지 모르겠는데 조그만 바구니에 5kg인데 이거 가지면 조림도 해서 드시고, 왜냐면 너무나 어느 정도 부드러운 게 아니야. 이게 그냥 하나 버릴 부분이 없어.
예.
심도 벗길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아, 너무나 부드러워서.
그렇지. 심도 없지.
네, 이렇게 하얀 부분하고 파란 부분하고 이렇게 같이 아주 균형이 맞췄어요. 자, 한번 해볼까요?
예.
어떻게 준비할까요?
요거는 뭐 오이도 있으면 넣으면 되는데 저희 집에 지금 요새 오이가 없어가지고 예, 요 배만 넣었습니다.
네, 물에. 네. 네. 자, 네, 배 넣고, 그 다음에
예, 하고 예, 요거는 예, 상추.
상추. 자, 그 다음에
예, 요거는 마늘 조금 들어가고
네, 마늘 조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회 들어가고.
예,
아우, 막 입맛이 그냥 막, 와, 맛있어 보인다.
요렇게 해가지고 이 마늘쫑을 예, 윗부분 여기만 이래가 채를 곱게.
네. 이렇게 하고, 네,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와, 대박. 와, 옆에서는 지금 아주 맛있게 끓고 있고요. 마늘쫑이 밑에 깔려가지고 지금 대박 아니에요? 아, 요렇게. 와, 마늘 먹는 느낌이겠네요.
그렇지.
마늘쫑을 요렇게. 와, 대박. 자, 이렇게 해서 깨소금 송송 올리고, 와우, 김가루 조금 넣고,
김가루 조금 넣고 참기름 좀 넣고 예.
참기름 좀 넣을까요? 참기름 좀 넣고. 와, 맛있겠다.
요거 이래가지고 초장만 딱 부으면 되는데 지금 나중에 요거 해놔놓고 시식을 할 적에 볼까요?
그 다음에 초장 넣으면 되는 건가요? 네네. 네네, 그럴까요? 치즈 아예 넣어놓으시죠, 뭐.
지금 이렇게.
넣어놔서 맛을 보고, 그냥 뭐 이것도 이거대로 먼저 시식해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래 해도
네, 초장 뿌려고 물을 또 넣는 건가요? 여기다?
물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네.
그러니까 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물이니까 물을 넣는데 저희들은 또 물인데 또 고추장만 넣거든요.
물회니까. 저는 물회니까 물이 좀 들어가야 돼요. 네.
<laughs> 예, 예, 예.
비빈 것 같아요. 저는 물을 넣어주세요.
그러니까 나중에 물을 넣어볼게요.
네, 네, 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요거 끓어요.
정혜야, 그거 던지는 거 다.
자.
요거는 데쳐 갖고.
와, 요거 좀 꼭 남이 보면 지금 파절이로 생각할 것 같아. 어떻게 이렇게 마늘쫑을 갖고, 어?
어머나, 요것도 내가 이걸 한 가지를 빼먹었어.
한 가지 더 할 건데 다 넣었어요. 그럼 또 하면 되죠, 뭐 여기 잘라서.
응. 이건 아직 안 익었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이게 뭐 찬물 좀 받아올래.
바빠가지고 막. 여기다가 여기.
빨리 말 들으셔야 돼. 승질 나와. <laughs> 자, 요렇게.
이거는 포 안 사가도 참 포가 안 끓이도 괜찮아요.
네. 예. 네. 아.
그래야 아삭아삭한 맛도 있고.
자, 요걸로 요렇게, 자, 데치는 건가요?
예,
요렇게?
예, 이렇게 살짝.
살짝만, 색깔만 이쁘게 나겠네요.
그렇지.
그러면.
그러면은 이 매운맛이 하나도 없어지거든요.
아하. 그렇구나. 아, 살짝만.
예.
아. 네.
뜨거운 물에 넣었을 정도로만 하면 되고.
자, 네, 네. 가스불을 좀 꺼주셨나요?
예.
자, 꺼주시고 요거 치울게요.
그리고
자, 그다음에 그거는 어떻게 될 건가요? 그렇게 해서 찬물로 해서 꼭 짜나요? 짜서, 오, 아하.
하나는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자, 지금 마늘쫑이 작업량이 지금 어마 밖에도 지금 산더미 같이 쌓여있죠?
요거는 그냥 나물로 무쳐볼게요.
네. 아, 나물로요?
예.
네.
소금 갖다 놨는데 소금 없어요.
소금 여기 있습니다. 여기 소금.
예, 소금 넣고.
네. 소금으로 이렇게.
예, 소금 넣고 나물로.
와.
깨소금 좀 넣고.
와. 그럼 마늘쫑 나물이네.
예, 접시도 갖고 왔나? 담을 접시.
와.
응. 한 뿌리 두 개.
함부로 두 개.
다 들이놨다.
자, 이쪽으로 가까이 이쪽으로 주세요. 예. 와. 이게 나물이네.
예.
와, 이쪽에서 지금 조림이 지금 막 되고 있고요.
미안해. 응.
아우, 기름 냄새. 맛은 어떨지 참.
맛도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예, 제가 진짜 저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라.
우리 아저씨도 이래는 진짜 맛있다 같더라고요.
아, 맛있겠다. 자, 여기다 하나 또 놔고. 자, 하나씩 하나씩 지금 봅시다.
이렇게 이거는 예, 여기다가 이제
그거는 뭘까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자, 한번 또 봅시다. 자, 요거는 뭐예요?
요거는 예, 고추장으로.
고추장으로.
예, 그거 저 부추 고추장 무치듯이.
아, 요것도 살짝만 넣었다 꺼내도 괜찮겠는데요?
예, 그렇죠.
살짝 넣었다 꺼내서 아주 아 뜨거 할 정도로 넣었다가 꺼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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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매운맛만 없을 정도로.
그쵸. 그래서 그냥 고추장 무침. 아, 고추장에 참기름하고
깨소금.
깨소금만 넣으면 끝이에요.
예.
오, 대박.
여러분, 마늘쫑으로 이렇게 이런 스페셜한 요리를 한번 아무것도 아니고 양념도 별로 들어가는 것도 없이 대박인 거 아니에요, 이거?
그렇지. 그냥 생거 먹으면은 또 이거 속이 쓰린 사람도 있고, 예, 그러기 때문에.
그쵸? 예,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좀 그렇거든요. 와, 대박이다. 진짜. 맛있겠어요. 정말 맛있겠어요. 어머나.
접시가 작다.
<laughs> 접시가 작다.
예.
<laughs> 자, 맛있겠어요. 자, 여기 자, 몇 가지 요리가 탄생하는지 한번 보십시다요. 요렇게. 자, 요거는 나물로 마늘쫑 나물을 무친 거고요.
예, 요거는
그 다음에 이건 고추장 무침. 요거는 또 무엇인가요?
이 뚜껑 좀 열어주세요.
뚜껑이요.
예, 우리 맛간장으로.
아하! 요거 우리 만능 초절임 간장 저희 거죠?
예, 예,
저희가 개발해서 연구해서 나온 만능 초절이 장아찌용 소스로 갖도 어떻게 할 건가요?
맛간장으로.
자, 그걸 넣고, 와우, 새콤달콤 하겠는데요?
예,
그 다음에 참기름. 와우. 여러분이 활용 많이 하시라고 알려드리는 것이요.
고춧가루. 예, 예, 통깨 있으면 더 좋은데 내가 통깨를 안 갖고 왔어요.
고춧가루, 깨소금. 네, 통깨가 없으니까. 통깨로 넣으면 더 맛있답니다, 여러분.
아니, 보기가.
그렇죠.
예.
와,
저 통깨 통 좀 갖다 줄래? 그래가지고,
와우, 대박. 대박, 대박.
예, 여기다가,
와,
예, 장구인데,
와, 요건 장어구이는 저는 사실은 장어가 느끼해서 잘 안 먹거든요.
예, 파절이기 대신에 고기 할 때, 고기 삼겹살 먹을 때,
그래서 이게 파절이가 아니라 마늘쫑 초절임이네.
예, 예, 파절이기 대신에,
그죠? 파절이 대신 마늘쫑 초절임. 와, 이게 지금 몇 가지 요리예요, 도대체가. 와, 막 깨도 막 듬뿍듬뿍 난리 났어, 막. 와, 이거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둘, 네 가지죠? 요거까지 다섯 가지가 그냥 순식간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야, 푸짐하다, 진짜. 대박 아니야. 자, 이거 조림 어디까지 어떻게 됐는지 참 궁금하네요.
예, 저기
아우, 입맛이 막 땡겨. 어떡해. 이거 약불에다 하나요? 아니면은
지금 조금 줄이 놔놓으면 됩니다.
네, 불을 약간씩 줄일까요?
내가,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던지나요? 이렇게 국물을 위로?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뭐 그게 안 들어가도
네.
마늘쫑에서도 약간 단맛이 나오기 때문에, 예, 예, 예.
아하, 마늘 좀 단맛 나죠, 진짜.
그러니까 조청까지, 예, 안 넣어도 되는데 제가 혹시나 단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넣으시라고 준비는 했거든요.
그러면 조청 안 넣어도 되겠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 그랬구나.
세상에 맛있겠다. 여러분, 이 마늘쫑 진짜 이 부분 이 자른 거 이것만 주문 들어온 분들이 계세요. 지금 요것만 주문 들어와서 지금 요것도 나가고 있고 요것도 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또 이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가 하다가 이거 나오는 부분 없으면 없다고 말씀드릴 거예요. 이건 요렇게 자른 거, 그러니까는 이게 뽑았는데도 끝이 작거나 아니면 해다가 끊긴 부분, 끊겼거나 아니면 아직 어려갖고 뽑았는데 다 뽑아도 요만큼 길이가 짧다는 거, 요게 5kg예요. 5kg가 얼만큼이냐고 물어보던데 이렇게 5kg가 요만큼이야. 안아보세요 한번 이렇게 좀.
근데 이게 길이가 길면은 이 부피가 작고, 예, 요거는 길이가 좀 짧기 때문에 부피가 한 이 정도 됩니다.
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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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 정도 돼요. 요 정도. 여러분, 요 정도. 네.
그러니까 키로는 우리가 넉넉하게 넣으니까, 예.
네, 넉넉히 드렸습니다. 예. 넉넉히 드렸으니까 여러분 요걸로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자, 그러면 먹어보고 싶네요. 진짜.
그럼 시식을 하세요.
네, 한번 뭐를 먹어볼까요, 제가?
회를 좋아하시니까 회부터.
네, 회 좋아합니다, 제가. 조그만 그릇에다가 물회를 한번.
예, 여기다가 비밀, 예, 그래가지고
아, 그럴까요, 우리? 그래서 한번 떠서 먹으면 어떨까? 아, 여기 저기 지성과 미모를 갖춘 두 분.
조미를, 예, 오세요.
자, 맛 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자,
이리로 오세요.
요거는 물을 타주실 건가요?
예, 약간만 넣어드릴게요.
저는 물을 타주세요. 아우, 입맛 다셔지는데요, 입맛이. 자, 됐습니다. 자, 저는 막 그냥 막 왜 물회집에 가면은 국물까지 먹잖아요. 저는 국물을 너무 좋아해서.
예,
네, 요렇게 해서 국물을, 야, 물을 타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그러면.
그렇죠. 물에는 물만
아, 그러네요.
포항 물회집에서 보면은 흉보시겠지만 저희들은 또 이렇게 또 집에서도 간단하게 먹으려면은 와 나가가지고 먹을 시간은 안 되고 이러면 생선은 회는 있고 이럴 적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물을 안 넣더라고요. 네. 예.
그냥.
네. 저는 조그만 그릇에다가 조금 주시면 초장 좀 넣고 국물을 더 넣고 먹어볼게요.
예.
여기는 국물을 별로 안 넣고 고추장을 넣는다면서요, 또?
예.
네.
우리는 고추장을 넣는데 이거는 지금 초장이 들어갔거든요.
네, 저는 조금만 주셔요. 조금만 주셔서 맛볼 수 있도록 조금만 주시고 거기다가 물을 타주시고 요걸 더 타주세요. 그만 넣어주세요. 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네. 그걸 넣어주시고, 네. 거기다 물을 넣어주세요.
많이 넣어주셔도 돼. 네, 국물 먹을 거니까. 네.
일로 온나?
숟가락 좀 주시지요.
어? 일로 온나?
자, 얼른 오세요.
빨리 온나?
네, 지성과 미호 소윤이 할머니. 이름은 몰라, 이름도 몰라요, 성도 몰라.
저쪽 이 자리에
자, 단지 소윤이 할머니입니다. 자, 이것도 맛도 볼 수 있도록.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물에. 자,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뭐고? 이거
자, 제가 맛을 볼까요? 순옥님? 순옥님이 카메라를 들으시고. 자, 잘 찍어주세요. 자, 지성과 미모도 잘 찍어주시고.
에헤이, 그럼 나 또 팔이 아파가지고 되나? <laughs>
자, 제가 일단, 자, 이거 초장이니까 다른 거부터, 나물부터 한번 맛을 볼게요.
예.
저기, 소연이 할머니, 이것도 한번 맛을 보시죠.
예.
저쪽 옆으로 가가지고 같이 장어하고 같이.
일로 좀 오시죠. 응. 제가 아린 맛을 잘 못 먹는다 그랬잖아요.
안 아립니다.
전혀 없네.
네.
나물인데요?
예. 마늘쫑 나물.
이거 맛있죠? 저번에 안 그래도 이거 제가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마늘좀 나물. 이쪽으로 와보세요.
아니,
이쪽으로. 의자 여기 있습니다. 의자.
우리 아저씨가 나물 같은 거 잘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마늘 맛도 나면서 이러니까 좋아하더라고.
예. 카메라 잘 보세요. <laughs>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뭐예요?
마스크는 벗으시고.
아니, 나 아삭아삭하면서
이게 뭐고?
진짜.
고구마 줄기 무침이지, 나물이지.
마늘종.
마늘쫑 나물.
마늘종.
아, 그래, 내 고구마 줄기.
어메, 나는 파슬리인 줄 알았다.
마늘종. 근데 이거는 진짜 나물 맛있죠?
음,
대박이다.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볼까요?
네, 매운맛 하나도 없고.
요거? 요거는 고추장에다가 똑같이 살짝 데쳐서
고추장에 무친 거예요?
너무 맛있다.
부추 고추장에 무치듯이.
어머. 이것도 살짝 숨만 죽이고 너무 맛있어.
음.
밥 생각난다.
저 밥 있잖아.
밥 좀 갖고
네네. 맛있어. 이거는 우리 만능 초절임 간장 소스 있잖아요. 이거.
응.
응?
그거하고 장어를 그거 생강 초절임이 없어가지고 그거하고 같이.
응. 장어하고 한번 같이 먹어봐요. 어떤 맛인지.
장어하고 먹어도 괜찮지만 이거 삼겹살이나 이런 거 구워서 고기 구워서 먹어도.
그렇지. 고기하고 같이 먹으면.
이거 마늘종이 이렇게 나왔어?
나 이거 대박이다.
예.
고기 먹을 때 우리 이거 먹어요. 우리 삼겹살 먹을 때.
음.
어?
근데 지금 파도 비싸잖아요.
응. 음.
파값이 너무 비싼데 마늘쫑 이거 야들야들하게 부드러워서 지금 매운맛이 없이 이러는 거야.
오늘부터 마늘 대신, 아, 저기 뭐지?
응,
파 대신 이거 넣을 거야.
응,
우리 가게 이렇게 갈 거예요.
응,
이걸로 한 거잖아요. 이렇게 여린 거.
예,
응.
응?
이거로.
응.
근데 이건 안 데쳤잖아.
응.
근데도 매운맛이.
그리고
생거.
응.
이거 저기 물에 드셔보세요. 물에. 나는 이걸로 먹을 거야. 우리 물에는 이거.
안 먹고 먹어봐.
물에 이제 마늘쫑을 송송 썰어 넣었거든.
이것도 마늘쫑 들어갔어?
네, 마늘쫑이 여기 들어왔어요.
이거 어디 있어?
송송 썰어 가지고
송송 썰었어요.
음.
잘
아, 여기 있네.
음. 식당에 가서 먹지 않을 것 같아.
그 <laughs> 식당에는 이래 안 해주잖아요.
물에 먹으러 일로. 물에, 우리 여기서 물에 먹어요.
예.
응?
고기만 사오면은
이거는 어디식이지? 포항식.
우리 안강 맛집식.
안강 맛집식. 이거는 물에 저는 이렇게 국물 있게
예.
응, 응, 응.
먹거든요.
근데 이거 참 괜찮아요. 이거 삼겹살 같은 거 구워갖고 할 때 판을 이렇게 해놓으면 숨이 푹 죽어버리면 찜이 쭉 나오는 거 있잖아.
음. 음.
근데 요거는 그렇지가 안 하고
그러니까 손님한테 낼 때나 저 살아가지고.
너무 맛있다.
식감이 요거 되게 좋아.
네. 근데 나 이것도 궁금해요.
요것도 괜찮지.
이거 좀 한번 열어줘 줘봐. 이거 집게로 뭐, 저 그냥 젓갈로 할게요. 집게가 없으니까. 자, 요거 한번 떠볼게요. 와, 나 이만큼.
아, 여기.
숟갈 거기 하나만 주실래요? 숟갈만? 지금 뭐 가지러 갈 새도 없어. 지금 너무 맛있어서. 요걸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죠?
간은 맞는지 안 맞는지도 모르겠다네.
예, 한번 저 고기 한번 여기다 넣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요걸로 뜨세요. 저는 요걸로 먹을게요. 제가 어떤 맛인지 한번 진짜 평해볼게요. 어때요? 지성과 미모 소윤이 할머니?
맛있어요. 이건 딱 고구마 줄기 생선 졸여 갈 때 딱 그 맛인데.
어머, 쫀득쫀득해.
예.
쫀득쫀득하면서.
와, 맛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먹고 싶네.
한번 드셔보세요.
음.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이거 먹다 먹었는데도 맛있는데요?
예.
뭐라 해야 될까? 고구마
단맛이 나지요.
응.
줄기하고는 또 틀리면서.
그러니까 마늘쫑 그거
음.
이거 봐.
자체가 단맛이 난다니까.
쫀득쫀득하면서.
대박 아니야 이거? 마늘쫑으로만 다 한 거잖아요?
예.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요.
자꾸 먹어도 되나?
다 먹어요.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먹고 남은 게 나야 되는데 다 먹고.
또 하면 되지. 마늘 좀 저만큼 나눠놓고.
마늘쫑 한번, 자, 순옥님이 한번 맛을 보고 본인이 한 거.
아이 나는 <laughs> 맛있게 못 먹었어.
<laughs> 자, 저 이제 지성과 미모 두 분. 자, 얼굴이 똑같이 생겼는데. 응? <laughs>
나도 안 먹어봤지. 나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
우스워서 못 먹겠어요.
<laughs> 어때요? 어떻습니까, 순옥님? <laughs>
내가 했지만 맛있어.
저 마늘쫑 여기 지금 저기 안강분들이 생각하기에 저 마늘쫑이 제가 보기에는 좀 어려 보이는데 저는 저게 작년에 거보다 저는 훨씬 좋거든요.
예.
훨씬 맛있어 보이고 저는 저거를 적극 추천하는데
장어 한번 봅시다.
드셔보세요. 장어.
장어는 와 이래요, 이거.
고기는 안 먹고 이것만 골라 먹게 되네.
그거만 먹죠. 그죠? 저도 고기보다 그게 낫어요.
그 고구마 줄기하고 졸이나도 고기는 안 먹고 와 이렇게 고구마 줄기 먹고.
우리 이렇게 살아요. 접시도 안 하고 그냥 거기다 밥뚜껑에다가 <laughs> 좋습니다. 우리 다 그렇게 먹어요. 우리 다.
가지러 갈 시간이 없어요. 다 먹을까 싶어서.
네, 너무 맛있어서 다 먹을까 싶어서.
이거 몰래.
<laughs> 소윤이 할머니 맛이 어때요?
예, 마늘쫑 넣고 물에 했는 거 진짜 맛있네요.
그래요?
음.
이거 맛있어.
어떤 거요? 그러게. 고기 삼겹살에도 좋을 것 같아.
이거는 예, 저는 이거 파절이보다 훨씬 좋아.
아, 그런데 오늘 농민이 그거 들으면 참 속상할 것 같은데 오늘 그 농민들이 어렵다고 얘기했더니 인건비 싸게 쓰려고 외국 사람 든다고.
외국 사람 쓴다고.
근데 우리 가게에서도 한국 사람보다 봉급을 더 쓰고 쓰고, 왜? 그거는 일을 잘해서 가족이 돼서 주는 거지만 여기는 일을 못해도 여러분 페이스북에서 오늘 어디가 많이 준다더라 그러면 글로 움직이고 사람을 구할 수가 없으니까 그렇게 움직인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10만 원 아니라 진짜 100만 원을 달라고 해도 써야지 농민들 어떻게 할 거예요. 그죠?
예.
직접 보셨죠? 오늘 일들 잘하던가요?
예.
초보자들도 많죠.
예.
그래도 돈은 줘야 되잖아요.
돈은 똑같이 줘야 됩니다.
일도 못하지, 말도 안 통하지.
맞습니다. 네.
이래 어떻게 시킬 수도 없지.
네. 근데 한국 사람들을 돈을 주기 싫어서 외국 사람 조금 주고 쓴다래 절대로 조금 주지 않습니다.
진짜 답답하지. 그러게.
야. 이 사람들이 얼마나 비싸게 돈을 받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모르셔서 하는 말씀이셔. 어? 오늘 일당이 얼마였죠? 10만 원이었습니다. 여러분. 10만 원. 어? 여러분 그렇게 말씀하시면 농민들 정말 화납니다. 여러분.
댓글 쓰신 분 일자리 없어가지고 그렇게 말씀하신 분 이렇게 이런 데 찾아오시면은 일자리 생기겠습니다.
예. 응. 예, 그럼요. 일하고 싶으신데 뭐 돈이 작아서 안 오시는 건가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농민들 다 주고 있어요. 어?
이거 어제부터 맛있어.
자, 여러분. 자, 제가 흥분할 필요가 없어. 자, 너무 맛있게 먹었고요. 지금 반찬이 몇 가지가 나온 거야? 지금 음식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가 나왔어요. 지금 다섯 가지가. 네. 그리고 또 다른 것도 보여줄 수 있는데 오늘은 요걸로 지금 가면서 자, 5kg 단위, 5kg 단위 한 박스에는 저 택배비가 5,000원이지만 3만 원에 이게 6,000원씩이죠. 예, 택배비 별도고 그다음에 10kg짜리 한 박스로 갈 때는 택배비가 없습니다. 그런데 5kg 단위로 몇 박스로 딴 데 딴 데 보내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택배비 별도로 부담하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진짜 맛있다.
자, 요렇게 생겼다는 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어제도 내가 안 바빠서 뭐 이래 했지.
요렇게. 요거는 조림용으로 여기다 쓴 거예요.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안 그러면 끝부분만 잘라서 쓰셔도 된다는 거.
응.
끝부분.
응.
네. 조기를 그냥 쓰셔도 되고, 예.
작년에는 제가 이 생거 무치면서 이 끝부분을 갖다 요 한마디씩 남겨가지고 이래가 그 멸치조림하고 고추조림하고 했거든요.
예. 맞아요.
예.
멸치조림이나 고추조림 했죠.
예.
예. 근데 오늘은 그냥 이렇게 밑에 깔았어요.
예.
너무 맛있어요, 정말.
아, 선생님 그만하시고 이거 맛있는 거 다 드세요.
자. <laughs> 네, 얼른 먹어야겠어요.
너무 맛있어요.
자, 앉아주시죠. 잠깐만, 순옥님도. 전체 한번 들어가 볼게요. 풀로다가. 자, 우리는 서로 소통하고 상생하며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마음으로 함께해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빨리 먹어야겠어요.